원래는 이게 솔큐 관련이면 실명을 맞게, 맞거나 인지불가를 맞으면 발전기가 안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한 서버는 발전기가 돌아가잖아요. 그 이유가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불토 위치 안 좋은데? 근데 괜찮아. 어? 너무 좋은데? 이실명 환자 인지 불가까지. 와, 반응속도 야, 야, 어, 인정. 야, 젊구만. 이것이 젊음인가? 어, 야, 야, 상당한데? 이걸 반응해? 이것이 젊음인가? 설마. 그냥 디버프를 입히, 입히는 데만 중점으로 가시고요. 그 다음 대인전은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서지가 템포 잡는 펑이고 교착이 발전 견제를 하잖아요. 얘 인지 불가라는 것 자체가 자연스럽게 발전기 속도를 다운시키거든요. 그래서 판자를 야금야금 먹으면서 링처럼 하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인지 불가 링 같은 느낌. 색적이 다 되는. 그러면 뭐 새로운 캐릭 아닌가요? 그럼 뭐 그렇다 합니다. 그냥 부수고. 치료 한번 했으니까 구상도 좀 떨어졌었겠지 아마도. 아니 뭐야, 구출도 안하고 치료, 어, 그렇다. 살짝 빠져도 되고요. 왜냐하면 지금 두근두근 소리가 저 멀리서 한 명 들렸단 말이야. 그러면 가까이 온 친구가 또 없었, 없을 겁니다. Chasing fake 한번 걸어주고.
좋아요. 이제 바로 아래 백무빙 한번 하면서 공격 한번 들어갑시다. 환자 야미 싫은 플레이만 하면 돼요. 그냥 뺍니다. 인지 불가능만 딱 묻혀놓고 군단 이런 식으로 판자살인마 하시면 돼요. 뭐야 뭐야 어? 발자국이 이렇게 찍혔다고? 밑에 있는데? 뭐 취향에 따라서 피피 단추 써도 되고요. 이렇게 나이스. 판자야미 가는 척하고 나서 살짝 돌아서 나이스. 인지 불가 덕분에 위치를 알 수가 없습니다. 데드하드도 당연히 안 되고요. 능력을 맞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디버프를 뿌리고 사령수사처럼 그렇게 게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바꾸면 생존자 입장에서 진짜 빡치거든. 오라는 오라대로 안 보여. 인지불가, 인지불가대로 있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런군 디버프 아니면 대인전이거든요. 그래서 취향입니다. 뭐야. 좋아요. 자, 바로 걸어주고 짜증 지대로다 이런 플레이. 런구가 제일 중요한 게 짜증 지대로다 플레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매달아주고. 발전기도 지금 외관만 다 돌려가지고 아주 게임 힘들 건데 이러면. 살짝 작업 좀 합시다. 지금 외곽만 딱딱 돌려가지고 지금 중앙에만 지금 발전기 싹 다 지금 붙였잖아요. 이러면 아주 힘들죠. 좋아요. 그리고 일단 인불 고통 줍시다. 저기 발전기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빠진 것 같은데.
피곤인가요? 아, 뭐죠? 아니, 뭐죠? 아니, 깜빡했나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깜빡했나요? 아니, 아, 나갔네. 튕겼다고? 나간 거죠. 예. <laughs> 나갔지. 한 대 맞고 그 상황에서 나가버린 거지. 어, 아, 나갔었어? 언제 나갔어요? 언제 나갔어요? 방금 나갔습니까? 아, 심리전은, 아, 그래요? 아, 근데 스타일이 다 달라가지고요. 진짜 스타일이 다 달라요. 누가 낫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가위바위보 스타일이 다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비교하는 건, 비교는 그닥 그 모르겠다. 그냥 다, 다 스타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런. 아, 타이밍 실패. 그런 느낌이지. 음. 그래서 인지불가를 계속 맞다 보면 짜증나니까, 그러니까 아, 나 하기 싫어, 안 할래, 그냥 세판 할래, 이래 된 거지. 그래, 잘 봐요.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한번 쟀다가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럼 쟀다가 하는 스타일을 기억을 해둬요. 기억을 해두면 다음은 아무튼 얘도 쟀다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바로 그냥 들어가 버리는 거야. 웬만하면 재요 그냥. 그러니까 웬만하면 재는 거니까. 게임이라 판자 많아요. 야하스 나이스. 안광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바로 걸어주고. 앞에서 오는지 뒤에서 오는지 몰랐는데 뒤에서는 이제 안광, 안광 자체가 제가 안 보였잖아요. 이렇게 백, 백으로 들어갔잖아요. 옆에서 이렇게 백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백 무빙 칠 때도 여러분들 이렇게 칠 필요가 없어요. 내 안광이 앞에 있잖아. 그러면 옆에서 치면서 이렇게, 저 보이시죠? 여기가 안광이란 거야. 막 이렇게 갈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치면서 들어가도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량이님. 오, 야, 봇 대박인데? 그러니까 칠 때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갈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백을 무조건 칠 필요가 없다는 거야. 뒤로 간다고 친다면 안광은 어차피 여기잖아요. 그럼 뒤로 갈 때도 생존자가 여기 있다고 치면 내가 여기까지만 해도 볼 수가 없어요. 웬만하면. 안광이 여기 벽에 부딪혔는데 어떻게 알아요? 근데 굳이 굳이 무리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 있다고. 그러면 피곤해지니까 바로 그냥 꺾으면서 제가 할 때 막 보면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 어.
아, 아 시미가미님 하면서 느낀 건데. 그렇지. 맞죠. 그게 뒤로 이런 식으로 백 무빙은 뭐 제가 뚜벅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그냥 몸에 비기, 배긴 건데. 여긴가? 그리고 끝냅시다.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몽, 그, 아, 몽골의 군단 실명 인지 불가 디버프 세팅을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짜증나게 플레이를 하면 돼요. 이거 해도 되고 저거 해도 됩니다. 근데 안 해, 하면 안 되는 게 무리한 대인전. 얘가 사 점 육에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무리한 내 대인전으로 이러면서 가는 것만 안 하면 돼요. 그게 안 좋은 겁니다. 예. 음. 어. 링처럼, 링처럼 판자 빼면서 플레이야. 똑같아요. 비슷해요. 링은 근데 다중 디버프. 얘는 단일 타격 디버프. 그러니까 다른 거지. 타격 디버프, 대중, 다중 디버프. 그래서 링이 더 세다 평가받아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거금 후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시미가미님 맛있는 거 드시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와주십시오. 저 내일 또 그, 그, 그 게임합니다. 어, 재밌는 게임 하니까요. 보스 또, 아, 여기는 없을 것 같은데 또 아오지 아니야 이거. 솔직히 이런 곳은 아닐 거 아니에요. 어? 어? 까마귀 아니야 이거? 내 까마귀는 아닌데? 여기 아닙니까? 내일 신규 태, 챕터 뭘까? 요즘에 요즘에 생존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튼 좀 자비가 많이 생긴 것 같아. 자비가 생긴 느낌. 그러니까 진짜 이길 수 없는 판들이 있잖아요. 생존자 유저 입장에서는. 세, 이길 수가 없는 판들은 이길 수가 없는 판들 때문에. 아하하. 좋았습니다, 지지. 어. 그래서 그 가급적이면 개구 탈출은 그 싸움은 제 개구 싸움은 할 수 있게 해준다. 가급적이면. 어, 그런 건 있잖아요. 아니, 아예 안 들림. 아, 여기 진짜 아예 안 들려요. 나도 나도 지금 방금 외곽을 다 돌았는데 그러면 여기 중앙 아니야? 여기도 아니네? 뭐야? 어디야? 중앙인데? 중앙 아닙니까?
이런. 아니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어. blight 안 하는 것도 잡이 아닙니까? 어, 그렇긴 하죠. 네, blight 뭐 이런 거 안 하면. 자, 아무튼 디버프를 입혀라. 가장 중요한 거는 디버프를 입혀라는 겁니다. 백한군단, 네, 만 팔천, 만 사천, 만 이천, 오천, 이만 칠천, 오십일로 제삼의 봉인, 서지, 예, 고통의 흔적, 그리고 교착상태 군단을 플레이해봤습니다. 고통의 흔적을 사용하기도 전에, 예, 그냥 생각해보니까 거진 게임 끝나버렸죠. 다 눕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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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보니까. 음. 뭐 아무 쓸 때도 괜찮습니다. 이거 쓰, 쓸만하거든요. 써보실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인지불가, 감지불가, 어, 그리고 실명군단 all kill 만들었습니다. 좋았습니다. 지지. 나이스요.